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S 9시 울산 뉴스입니다. 민주노총 울산지역본부가 4.10 총선에서 지지 후보를 확정해 발표했습니다. 진보 단일 후보로 다시 한번 원내로 진출하겠다는 목표를 세웠는데요. 민주당 등 범야권 단일화까지는 순탄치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김계애 기자가 보도합니다.
총선이 60여일 앞으로 다가오면서 민주노총 울산지역본부가 지지 후보를 확정했습니다. 진보당의 남구을 조남애, 북구 윤종오, 중구 천병태, 울주군 윤장혁 예비후보와 노동당 동구 이장우 예비후보 등 5명입니다. 민주노총은 이들과 함께 다시 한번 원내 진출을 이뤄 울산을 노동정치 1번지로 되돌리겠다고 밝혔습니다.
노동정치 승리! 만세! 4.10 총선 승리! 만세!
민주노총은 기득권 보수 양당을 비판하면서도 정권 심판에 동참하는 정당과의 연대 가능성을 열어뒀습니다. 하지만 경선 절차를 거쳐 최종 후보가 된 더불어민주당 후보와의 단일화는 특히 진보 강세 지역의 경우 쉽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민주노총의 입장에서는 더불어민주당이 이번 4.10 총선에서는 과감하게 결단을 하고 동북구 정도는 양보하는 그런 모습을 먼저 보이는 것이.
또 개혁신당, 개혁미래당 등 신당 창당이 잇따르면서 범야권 확장이 이루어질 수 있다는 점도 단일화의 변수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KBS 뉴스 김계애입니다.